저희가 팀을 만들었습니다. 사실 오래전부터 계획했던 그런 팀이었는데 저희 은평리틀 창단 멤버들이 모여서 다 같이 사회인 야구를 하는 그런 팀을 이번에 새롭게 만들게 됐습니다. 사실 저희가 굉장히 쉽지 않았잖아요.
네, 그쵸. 많이 쉽지 않았죠.
네.
네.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저는 일단 은평리틀 하면 지금 저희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장소, 여기가 이제 은평구에 있는 비단산이라는 산인데, 그때는 흙바닥이었어요.
아, 이 비단산. 네. 네, 맞아요.
흙바닥에 이제 사람들 산책도 하고 막.
네.
근데 여기서 정말 많이 힘들었고, 뭐 즐거운 추억도 있겠지만 저는 그래도 여기 하면 아, 힘듦.
그냥 말 그대로 흙 축구장이었죠.
그렇죠.
네. 급하게 만들어진 팀이었는데 야구장이 없어서 사실 여기서 운동을 하게 된 거잖아요.
네.
그때 2008년 베이징 올림픽.
그렇죠.
네, 베이징 올림픽 끝나고 야구 붐이 일어나고 있을 때,
그렇죠. 그 베이징 키즈.
네, 베이징 키즈.
네.
네. 이렇게 가입하게 된 얘기를 들어보면 되게 좀 가지각색이에요. 야구 하고 싶은데 이 팀이 없다. 그런 글을 이렇게 올렸다가 그 글을 보고 감독님께서 데려온 친구도 있고, 간식 먹으러 이렇게 온 친구들까지 초등학교에서 야구를 하고 있는데 그때 감독님이 간 거죠. 권유를 하려. 내 공을 쳐서 홈런을 치면 내가 이 은평리틀 야구단에 들어가겠다. 해서 감독님이 초구에 바로 넘겼다고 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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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
지금 야구를 시작하기엔 늦었다.
많이 늦었던 시기에 전부 이 열 몇 명이 시작했던,
저 팀 지금 창단해서 야구장도 없는데.
창단 2년 만에, 1, 2년 만에 이렇게 어디 대회 나가서 메달을 딸 정도의 팀이 있었을까.
예,
그 메달 하나 때문에 진짜 얼마나 많은 고통을 받았는지, 어휴, 씨.
예. 아, 너무 <laughs>
네. 이게 말이 안 나. 어디서부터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그렇죠. 저희가 그런 얘기도 했잖아요. 그때 이제 한창 방영 중이던 야구 예능이 있었는데 그 예능을 보면서 막 깔깔깔 웃으면서 이렇게 만약에 다 프로를 못 가면 우리끼리 이렇게 팀을 만들어서 사회인 야구 재패를 한번 해보자.
네. <laughs>
뭐 그런 얘기도 이제 밥 먹으면서 많이 했었잖아요. 그게 실제로 실행이 이루어진 거죠. 이게 어쩌다 이게 다 진학을 하게 되면서 연락이 좀 뜸해졌어요. 그렇죠.
일찌감치 중학교 가기 전에 그만둔 친구들도 있었고, 이런 식으로 퍼졌기 때문에 저희가 전체적으로 연락한 게 이게 참 최근이잖아요.
그렇죠. 네, 진짜 오랜만이었죠.
네, 그때까지는 정말 얼굴 한 번도 못 보고 오죽하면 카톡 한 번도 잘 안 했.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한 명씩 연락하면서 잘 안 모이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이 좀 있었거든요. 다들 어느 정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나 봐. 연락을 이렇게 하자마자 정말 오랜만인데 다들 선뜻 그래 하자.
그렇죠.
사회인야구 다른 팀에 가도 충분히 이렇게 뭐 사랑받고 충분히 혜택을 받으면서 뛸 수 있는 친구들인데 팀이 성공적으로 만들어졌어요.
아직 다들 감각이 살아있구나. 모든 이 친구들이 기본 이상은 해주니까 참 이게, 아, 야구할 맛이 난다. 잘만 운영하면 좋은 팀 될 수 있겠다.
저희가 야구를 같이 했을 때는 다들 초등학생 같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오랜만에 모여서 야구를 하는 모습을 보는데 그 친구 선수들 한 명 한 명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진학한 학교에서 왜소하던 친구들도 또 키가 많이 컸고 그런 것들이 이제 그라운드에서 보여지니까 아, 얘네들 진짜 멋있다. 예, 야구 잘한다. 자신이 생겼습니다. 지진 않겠다.
기준점에서 미달이 되면은 아니야, 가끔 그냥 이렇게 모여서 한 번씩 놀고, 이건 될 것 같은 거예요.
예, 예. 아, 예.
될 것 같아서 바로 그냥 다음날 이제 유니폼을 바로 구상을 했어요. 유니폼, 예, 됐다.
됐다! 예, 이건 됐.
어떻게 보면 저희랑 하는 팀들은 좀 진심으로 다가와줬어요. 그러니까 쉽지 않은 팀, 쉽지 않은 팀이니 베스트로 와달라.
예. 예, 쉽지 않은 팀이에요. 예. 예.
약간
그 영상 마지막에 저희 감독님 연락처를 이렇게 남겨두겠습니다. 저희에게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
아, 그렇죠.
예, 하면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를 이기시면 저희 팀이 이긴 팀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만큼 이 프라이드가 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럼 저희 유행어하고 끝내볼까요? 지호, 지호!
지우지우.